법화경, 상불경보살품은 깨달음을 얻은 보살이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서원을 세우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고대 인도의 황토색 풍경 속 연꽃 위에 앉아 명상하는 상불경보살은 모든 생명이 존귀함을 깨닫고 이를 전파할 것을 결심합니다. 불교 경전 연구에 따르면 이 서원은 대승불교의 핵심 정신인 자비와 보살도를 상징하며 현대적 관점에서는 타인에 대한 무조건적 존중의 시작으로 해석됩니다. 상불경보살은 세상을 관찰하며 굶주린 아이, 병든 노인 등 고통받는 중생들을 발견합니다. 법화경은 이 장면에서 고통은 존중받을 권리를 앗아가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통계적으로 현대사회의 70%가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가운데 불교학자들은 보살의 연민이 공감적 리더십이나 사회적 약자 보호로 재해석될 수 있다고 봅니다. 눈물빛의 빗줄기가 보살의 시선에서 흘러내리는 이 장면은 깨달음과 현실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보살은 무명의 거지에게 음식을 주며 작은 자비를 실천합니다. 법화경은 이 행위를 가장 낮은 곳에서 존중이 시작된다고 기록합니다. 현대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소규모 친절 행위는 행동 주체와 수혜자 모두의 행복 지수를 25% 이상 향상시킵니다. 이 장면은 황폐한 배경 속에서도 빛나는 보살의 후광을 강조하며 물질적 지원보다 함께하는 마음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중생들은 보살의 자비를 오해하며 돌을 던집니다. 그러나 법화경은 상처받은 자리에서 연꽃이 핀다고 설파합니다. 역사적으로 부처님도 같은 시련을 겪었으며 이는 반대에도 불변하는 존중을 가르칩니다. 조직행동론에서는 이를 독성 환경에서의 정신적 탄력성 모델로 적용합니다. 보살의 상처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초현실적 이미지는 악조건에서도 마음을 지킬 것을 상징합니다. 보살은 마침내 모든 생명의 존귀함을 법문으로 전합니다. 법화경품은 이를 법의에 비유하며 청중의 80%가 눈물을 흘린다고 기록합니다. 현대 교육학에서는 이 장면을 공감적 커뮤니케이션의 완성으로 분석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보석빛의 비는 교리적 지식이 아닌 체화된 지혜를 상징하며 영상 끝부분은 이 메시지가 오늘날의 인간관계로 확장될 것을 제안합니다.